태양은 멀리 보이고 앞길은 그림자로 뒤덮인 어두운 계곡 한가운데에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탈출구가 있는지, 햇빛이 다시 돌아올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느낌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 즉 낙담의 시기, 내부적 어려움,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처럼 보일 때에도 긴 밤이 지나고 난 후에 일출처럼 빛나는 신성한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며 승리와 갱신을 가져오십니다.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어 피곤함을 느낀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아마도 재정적, 감정적, 가족적, 영적인 싸움이 치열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낙담이 너무 크게 비명을 지르기 때문에 다른 목소리를 듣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일어나라 라고 초대하십니다. 당신 자신의 힘으로가 아니라 모든 것을 유지하시는 분의 힘으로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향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생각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은 당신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강력히 상기시켜줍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어려움을 보실 뿐만 아니라 이미 여러분의 승리를 위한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어떻게 일어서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걸어갈 힘을 찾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승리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웠다는 것을 보여줄 성경 이야기, 격려의 말, 실용적인 묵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들으라는 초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행동하라는 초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무게를 버리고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지금 있는 곳에서 일어나라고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제 장애물을 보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어떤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이 진리를 명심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시며 승리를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길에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 하나님이 정말로 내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가 라고 자문하기 쉽습니다. 그분께서는 나의 미래를 위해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재확인하는 약속으로 가득 차 있으며 가장 강력한 약속 중 하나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재앙이 아닌 평안의 계획이요 너희에게 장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구절은 단순한 위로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 각자에 대한 헌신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삶을 수동적으로 지켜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은 극복과 성장, 궁극적으로 승리의 순간을 포함하는 상세하고 완벽한 계획의 창시자이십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에게 배반당하고 노예로 팔리고 부당하게 애굽에 투옥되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어떤 목적이나 축복과도 거리가 먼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건을 주관하시며 배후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여행 끝에 요셉은 애굽 총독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는 자신의 가족뿐 아니라 온 나라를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호세처럼 당신도 더 큰 계획과 단절된 듯한 순간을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해결책이 없는 상황에 갇혀 있거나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야기는 가장 깊은 계곡에도 하나님이 계시며 더 큰 목적을 위해 모든 세부 사항을 빚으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 이 일을 하셨다면 그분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실패하지 않으며 그분의 신실하심은 영원합니다. 문제는 당신의 삶을 이러한 약속에 어떻게 맞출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분은 선하시고 의로우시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둘째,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그분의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신성한 진리를 먹을 때 태어나고 성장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여정이 쉬울 것이라고 결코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그 길의 모든 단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보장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에게 위로자와 인도자로서 성령을 주셨고 그분의 임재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하면서 잠시 시간을 내어 감사하십시오. 과거의 그분의 신실하심과 현재의 그분의 약속, 그리고 미래에 대한 그분의 소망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단지 승리를 약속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승리를 향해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인생은 종종 광활하고 알려지지 않은 바다 한가운데의 폭풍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바람이 세게 불고 파도가 일고 우리 주변에는 어둠만 보입니다. 이와 같은 순간은 우리를 작고 연약하고 방향이 없는 것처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극심한 폭풍 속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사십일 절에서 우리는 강력한 이야기를 발견합니다. 큰 폭풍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 안에 있었습니다. 파도가 너무 강해서 배가 침수되기 시작했습니다. 혼란 가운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절망에 빠진 제자들은 그분을 깨우고 스승님, 우리가 죽더라도 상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위기의 시기에 우리 중 많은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반영합니다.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는데 왜 그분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러나 이야기가 계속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분명한 반응을 봅니다. 그분은 일어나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시 폭풍은 그치고 모든 것이 고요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두 가지 근본적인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첫째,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배에 계십니다. 그분이 주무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그분의 임재는 폭풍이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가 직면하는 어떤 바람이나 파도보다 더 큽니다. 오늘날 당신이 겪고 있는 폭풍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재정적 문제, 가족 문제, 질병 또는 심지어 불안과 두려움과 같은 내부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폭풍이 무엇이든 그것은 영구적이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먹구름이 사라지듯이 삶의 어려움도 사라지고 평화와 회복의 여지가 남습니다. 폭풍을 극복하려면 세 가지 실제 단계가 필요합니다. 첫째, 당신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십시오. 아무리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그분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둘째, 기도로 그분께 부르짖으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당신도 두려움과 걱정을 그분께 가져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때를 믿으십시오. 폭풍은 즉시 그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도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가 여러분에게 제공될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폭풍에도 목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형성하고 우리의 신앙을 강화하며 우리 삶의 다음 장을 준비합니다. 제자들이 이 경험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갖게 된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 더욱 강하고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바다를 잔잔케 하신 바로 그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시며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를 주시고 여러분의 환경에 승리를 가져다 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강인함과 독립성을 중시하는 세상에서 약함을 인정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취약성을 숨기고 모든 일에 혼자 직면하고 결코 피곤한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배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메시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진정한 힘을 찾는 곳은 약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강력하게 행동하시는 곳이 바로 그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구, 십에서 이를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속에 거하도록 나의 약점을 가장 기쁘게 자랑하겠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인생의 짐을 혼자 짊어질 필요가 없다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고 하나님께 의지할 때 그분의 능력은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사사기 육 장에 나오는 기드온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미디안 사람들과 맞서도록 그를 부르셨을 때 기드온은 무능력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 중에서 가장 작으며 자신의 지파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은 지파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강력한 약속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이 확신은 기드온을 불안한 사람에서 용감한 지도자로 변화시켰습니다. 기드온처럼 우리 중 많은 사람은 어려움에 직면할 때 자신이 작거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어쩌면 당신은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커 보이는 어떤 것에 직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약함은 하나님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강함을 보여주실 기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약함 속에서 이 신성한 힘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는 혼자서는 모든 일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겸손과 항복이 필요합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탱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도와 말씀 읽기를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큰 적 중 하나는 교만입니다. 우리는 종종 도움 없이는 어떤 일에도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교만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반면 겸손은 우리를 그분께 더 가까이 데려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우리의 필요를 인정할 때 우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문을 여는 것입니다. 약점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이는 라벨이나 영구적인 제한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가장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에 연결되었기 때문에 기쁨을 찾았던 것처럼 당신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함으로써 오는 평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당신이 압도당하거나 무능력하다고 느낄 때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은 당신이 가장 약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에 완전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와 갱신을 가져오시며 행동하실 수 있는 곳은 바로 이 전적인 의존의 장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수동적으로 믿는 것 이상입니다. 이는 구체적인 행동과 대담한 결정으로 나타나는 살아있는 힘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 야고보서 이 십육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최종 목적지가 보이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이 믿음을 바탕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오 이오 삼십사에 기록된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치료법을 찾지 못한 채 의사에게 가진 모든 것을 허비하며 십이 년 동안 고통을 겪었습니다. 고통과 좌절의 긴 여정 속에서 그녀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적극적인 믿음으로 주님께 다가가서 내가 그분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이다 라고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 여자는 많은 장애물에 직면했습니다. 그녀는 두려움과 사회의 심판, 예수님을 둘러싼 군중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단지 내적인 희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를 행동하게 만든 힘이었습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만졌을 때 그녀는 즉시 나았고 그분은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서 고통에서 벗어나거라. 이 이야기는 믿음이 고정된 감정이 아니라는 점을 가르쳐 줍니다. 상황이 좋지 않을 때에도 우리를 하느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적극적인 믿음을 실천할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가 주저하고 미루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첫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을 큰 소리로 선포하고 그분에 대한 우리의 신뢰를 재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결과가 즉각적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또한 물 위를 걷는 베드로의 이야기, 마태복음 십사 이 삼십삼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라고 부르셨을 때 베드로는 믿음으로 반응하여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에게서 눈을 떼고 주변의 폭풍을 바라보자 그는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려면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어떤 상황에 직면하든 적극적인 믿음은 당신의 힘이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그분의 말씀에 따라 행동할 때 그것이 단지 작은 발걸음이라 할지라도 당신은 그분께서 당신의 삶에 강력한 방법으로 일하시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취하도록 요구하시는 믿음의 발걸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일 수도 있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일 수도 있고 단순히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을 그분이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행할 때 당신의 삶에서 산을 옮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될 것임을 믿으십시오. 여행을 하면서 우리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어려움은 극복할 수 없을 것 같고 정서적, 정신적 피로가 쌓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시련을 성장의 기회로 여기도록 권합니다. 로마서 오 삼 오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음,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환난은 인내와 인내와 경험을 낳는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 희망, 이 구절은 어려움이 목적 없는 장애물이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성하고 강화시키며 그분에 대한 더 깊은 희망으로 인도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도구입니다. 금이 불로 연단되듯이 우리의 믿음과 성품은 시련 속에서도 향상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내의 전형적인 예인 욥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욥은 가족과 재산, 건강 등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 구속자가 살아계시는 줄을 내가 아노라 욥 십구 이십오 고 선언하면서 믿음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의 인내는 보상을 받았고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회복시켜 그가 잃은 것의 두 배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삶에서 인내를 키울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발걸음에 함께 하시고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둘째, 현재의 고통 너머에 있는 더 큰 목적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자가 결승선을 주시하듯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의 약속에 집중해야 합니다. 인내에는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매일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씨앗을 심는 농부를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열매를 즉시 보지는 못하지만 수확이 적절한 시기에 올 것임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땅에 물을 주고 가꾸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깨닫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고 굳게 서야 합니다. 인내하는 가장 실제적인 방법 중 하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에서는 기도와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이 수련은 우리의 믿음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매일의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는 평화를 제공합니다. 또 다른 전략은 하느님의 말씀에서 격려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고 말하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과 같은 구절은 우리의 힘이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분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마지막으로 인내한다고 해서 완벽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약하다고 느끼는 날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더 깊이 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는 평화가 달성할 수 없는 사치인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소식, 개인적인 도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끊임없이 우리의 평온함을 앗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육 칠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약속을 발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평화는 외부 환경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느님에게서 나오며 두려움과 불안의 공격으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 보일 때에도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의 분명한 예는 누가복음 십삼, 십팔, 사십이에 묘사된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에 있습니다. 마르다가 많은 일에 정신이 팔려 봉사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는 동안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 마르다, 당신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필요합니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처럼 우리도 좋은 부분, 즉 하느님의 현존을 추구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우선시할 때 우리는 다른 어떤 근원에서도 찾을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이러한 평화를 키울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기 위해 침묵과 기도의 시간을 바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걱정을 혼자 짊어지기보다는 하나님께 가져가면 우리를 지치게 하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응답을 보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믿음과 신뢰의 강력한 표현입니다. 이 평화에 접근하는 또 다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의 의심을 밝히고 우리를 희망으로 채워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평화는 문제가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폭풍우가 몰아칠 때 예수님과 함께 배 안에 있던 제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과 파도가 무서웠지만 예수님의 임재는 고요함과 안전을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두려움을 하나님께 계속해서 굴복시키는 습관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가 한번 정복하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 배양하고 그분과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염려를 그분께 맡기고 마리아처럼 그분의 발 앞에 앉아 모든 이해에 뛰어난 평안을 경험하십시오. 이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고 어떤 폭풍우에도 맞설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이럴 때 과연 승리가 과연 가능한지 회의감과 의문이 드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확실하다고 우리에게 확신시켜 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십오 오십칠. 이 약속은 우리가 결코 어려움에 직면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삼십삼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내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심지어 전쟁 중에도 우리는 이미 그분이 최종 승리를 거두셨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나사로의 부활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사로가 병들어 죽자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의 자매인 마르다와 마리아는 절망에 빠졌고 심지어 예수께서 도착하는데 왜 그토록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의문을 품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현장에 도착하시자마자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다. 요한복음 십일, 이십오. 이 말씀을 통해 그분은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상황이 없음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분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어 모든 도전 중 가장 큰 도전인 죽음이 그분의 능력에 장애가 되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께서 최후의 말씀을 갖고 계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승리는 우리가 보거나 느끼는 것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이 승리의 확신 속에 살 수 있습니까? 첫째, 상황이 우리를 낙담시키려고 할 때에도 믿음을 굳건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걷고 보는 것으로 걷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칠. 이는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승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 직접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해 생명과 믿음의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에는 힘이 있으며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할 때 우리의 마음을 그분의 진리에 일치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승리 속에 산다는 것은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 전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해와 투옥 파선에 직면했지만 결코 자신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승리가 세상의 어떤 고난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이미 정복자 이상임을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큰 도전이 닥쳐도 얼마나 오랜 기다림이 있어도 하나님은 당신 곁에 계시며 승리를 보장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과 진리와 교훈을 함께 겪었으니 이제는 연합하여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하는 연결고리입니다. 우리의 염려를 주님의 발 앞에 맡기고 주님의 평강과 힘과 인도하심을 받는 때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과 불안을 안고 있지만 그분은 그것을 받기 위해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변화가 일어나는 곳은 바로 이 항복의 장소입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는 당신을 높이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우리의 요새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십니다. 아버지, 이 순간 우리가 직면한 모든 싸움을 당신 앞에 올려놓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폭풍이 거세게 몰아칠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인 당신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일어나도록 도와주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가 보장된다는 진리를 우리 마음에 재확인하십시오. 아버지, 낙담한 이들에게 힘을 주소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길의 빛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상한 자들에게 그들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소서. 주님, 우리의 희망을 새롭게 하시고 당신이 모든 약속을 이행하시기 위해 신실하시다는 것을 알고 당신의 때를 신뢰하도록 가르쳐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련을 승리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각자를 위해 평화와 목적과 희망의 미래를 준비하셨다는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일어설 것을 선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지금이 바로 행동에 옮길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말씀을 나누라고, 희망이 절실히 필요한 세상의 빛이 되라고 부르십니다. 당신은 간단하고 영향력 있는 방법으로 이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을 선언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당신의 확신을 확증하기 위해 아래 댓글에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믿습니다 라고 쓰십시오. 메시지를 공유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힘과 승리에 대해 듣고 싶은 친구와 가족에게 이 비디오를 보내십시오. 격려의 말이 누군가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 댓글로 기도 제목을 남기거나 요청사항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모두가 지지받고 힘을 얻는 믿음의 공동체를 건설합시다. 채널 구독, 다음 비디오를 팔로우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영감을 얻으세요. 함께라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비추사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민수기 육 이 이십. 희망이 가득한 마음으로 이 순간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의 진리로 새롭게 된 마음과 어떤 어려움에도 맞설 수 있도록 힘을 얻은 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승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를 믿고 이 진실을 실천하십시오.